쿠팡에서 스탠드형 에어컨 구매 베스트에서 굳건하게 일 위를 지키고 있는 삼성 에어컨 큐 구천, 아직 덥지 않다고 구매를 미루고 계시다면 제발 오늘 사세요. 더운데 에어컨 좀 사볼까? 라고 생각할 때 구입하시면 시원한 여름 나기 힘듭니다. 에어컨은 설치를 하는 과정이 추가되기 때문에 구매를 서둘러야 합니다. 그리고 에어컨이 싸다고 구매했다가 설치비랑 이것저것 플러스 되어서 배보다 배꼽이 큰 경우도 많죠. 제가 기본 설치로 스탠드 배관 삼 미터 오십, 벽걸이 배관 삼 미터, 냉매가스 스마트링크까지 지원 서비스가 되고 로켓 배송으로 믿을 수 있는 곳 딱 골라놨으니 오늘 무조건 사세요. 거기에 역대급 핫딜까지 떴거든요. 오늘은 가성비 에어컨으로 전문가들마저 추천하는 삼성전자 인버터 에어컨 큐 구천을 모셔왔으니 끝까지 시청하세요. 구매를 고민하는 순간 무려 삼십오 퍼센트 할인과 칠 퍼센트 카드 할인의 기회를 놓칠 수 있습니다. 자세한 스펙은 영상 뒷부분에서 설명하고 여러분들이 엄청나게 궁금해할 할인 정보 빠르게 알려드리고 가겠습니다. 잠깐 영상을 시청하시는 동안 예고 없이 할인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지금 바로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확인해보세요. 인기 상품의 경우 언제 품절될지 모르니 장바구니에 미리 담아놓고 영상 보실게요. 그럼 바로 할인 정보 시작합니다. 정상가 이백이십만 천 원인데 현재 칠십칠만 이천 원 역대급 할인 중입니다. 거기에 무려 칠 퍼센트 카드 할인을 추가로 받으면 단돈 백삼십삼만 팔천 원 특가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카드 할인은 진짜 자주 있는 게 아니니 꼭 챙기시길 바랍니다. 쿠팡은 매일 할인율이 달라지는 것 아시죠? 지금 구매하면 팔십육만 삼천 원이나 할인 받을 수 있으니 나중에 후회 마시고 꼭 구매해보세요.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오는 기회가 아닙니다. 재고가 얼마 없어 언제 품절될지 모르니 빨리 서두르시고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할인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남겨놓았으니 재고가 있을 때 일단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합리적인 구매 결정을 하시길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시면 최신 핫딜 정보를 받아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에어컨을 고를 때 고려해야 할 건 뭘까요? 지금부터 무엇을 고려해야 하는지 제가 딱 알려드릴게요. 일단은 에어컨의 냉방 방식으로 따지면 정속형과 인버터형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정속형은 옛날식으로 전기로 폭탄을 맞을 수 있는 방식이고, 인버터형은 요즘 나오는 에어컨으로 전기료가 현저히 적게 나오는 냉방 방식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잘 때 틀어놓고 주무셔도 전기료 걱정을 덜 수 있는 기술의 에어컨이라고 하겠네요. 첫 번째, 냉방 능력과 면적입니다. 에어컨의 냉방 능력은 집의 평수에 따라 판단하셔야 합니다. 한 평당 사백 와트로 규정하고 있다고 합니다. 조금 어려울 수 있으니 쉽게 말하자면 에어컨마다 권장 평수가 있으니 고려해보시고 본인의 공간보다 조금 큰 용량의 에어컨을 고르시면 더 빨리, 더 시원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에너지 효율 등급입니다. 에어컨의 에너지 효율 등급은 전기요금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에너지 효율이 높은 제품을 선택하면 제품 가격은 비싸지지만 장기적으로 전기요금을 절약해서 더 큰 이득이 될 수 있으므로 에너지 소비 효율 등급이 높은 제품을 선택하는 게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기능과 추가 옵션입니다. 에어컨에는 다양한 기능이 있어요. 예를 들어 제습기능, 공기청정 기능, 스마트홈 연동 등 다양한 옵션이 있습니다. 자신의 필요에 맞는 기능을 고려해서 선택하면 더 만족스러운 사용이 가능하고, 기능이 다양하면 그만큼 가격이 비싸진다는 걸 인지하셔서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럼 오늘 소개시켜드릴 가성비 끝판왕 삼성 인버터 에어컨 큐 구천은 어떤 제품인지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잡다한 기능 필요 없이 기본에 충실한 에어컨이 필요하신 분은 그냥 이거 사세요. 원룸이나 거실에만 에어컨 설치를 원하시면 스탠드형 단품으로, 방이 두 개 이상이고 거실과 안방에 설치하고 싶으시면 스탠드 에어컨과 무풍벽걸이 에어컨으로 구성된 투인원으로 구매하시면 됩니다. 두 제품 다 스펙을 설명해 드릴 테니 본인에 맞는 현명한 에어컨을 구매해보세요. 스탠드형과 벽걸이형의 역할이 다 있는데 스탠드형은 하이패스 냉방으로 거실에서 부엌까지, 거실에서 안방까지 넓고 빠른 냉방을 위한 역할을 하고, 벽걸이형은 무풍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서 시원한 냉방은 물론이고 잠잘 때 조용하게 틀어놓고 주무시면 소음 없이 시원한 숙면을 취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또 이 에어컨의 최고의 장점은 가성비 에어컨이라는 점입니다. 쿠팡에서도 상품평이 많은 인기 있는 제품으로 가성비 에어컨으로 이만한 게 없습니다. 일단 디자인이 동글동글 모나지 않고 잘 빠져서 인테리어를 해치지 않고 연출하기 너무 좋아요. 동그란 바람문이 두 개가 있는데 두 개를 다 사용할 수도 있고 한 개만 사용할 수 있어서 에너지 낭비를 줄일 수 있어서 좋습니다. 인버터 기술을 사용해서 전력 소비를 줄이면서도 빠르고 효율적으로 냉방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에어컨을 쓰다 보면 쾌쾌한 냄새가 날 때가 있잖아요. 그건 에어컨 내부에 습기가 차서 생기는 곰팡이에 의한 것인데 이 바람은 당연히 건강에도 좋지 않습니다. 이 삼성 큐 구천 에어컨은 그런 걱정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스탠드형과 벽걸이형 모두 자동 건조 기능이 탑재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에어컨 가동 후 습한 정도에 따라서 최대 삼십오 분 정도 말려줍니다. 곰팡이 걱정 없이 사용하시면 되고 매일매일 깨끗한 관리가 되니 안심할 수 있는 에어컨입니다. 또 스마트 기능을 활용하시면 외출 중에도 스마트폰으로 에어컨을 조작할 수 있어서 집에 돌아오기 전에 미리 시원하게 만들 수 있어요. 편리하고 똑똑한 기능이죠. 이렇게 삼성전자 인버터 에어컨은 에너지 효율, 조용한 작동, 스마트 기능 등 여러 면에서 좋은 점이 많아요. 결론적으로 에어컨 설치 고민이라면 딱 정답입니다. 이상으로 에어컨 구매 가이드와 초특가 삼성 인버터 에어컨 큐 구천을 소개해드렸는데요. 돈 같아는 삼성 인버터 에어컨을 삼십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이니 절대 놓치지 말고 후회 없는 선택하세요. 아직 할인이 유효한지 고정 댓글에 있는 구매 링크를 클릭해서 확인해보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최신 핫딜 소식을 듣고 싶다면 구독 꼭 눌러주세요. 시원한 여름 나시길 바래보아요.